오늘은 계시록 십칠 장에서 큰 음녀인 로마 교회의 모습을 보기로 하겠습니다. 그 여자는 자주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아멘. 이 땅에서 누가 복 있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안목을 가진 사람입니다. 또 누가 지혜로운 사람입니까? 모든 사물의 이면에 감추어진 실상을 볼 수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가톨릭이라고 불리우는 로마 교회에 대하여 호감을 갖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로마 교회를 음녀라고 하셨으며 또 사탄의 가르침으로 사람들을 미혹시키고 이세벨처럼 하나님의 종들을 죽이며 이 땅의 많은 사람들에게 음행의 포도주를 먹여 취하게 하는 자라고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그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장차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그 위에 쏟아지리라고 하신 것입니다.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요. 아멘. 계시록 십칠 장에서 하나님께서 보시는 로마 교회의 모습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로마 교회는 광야에 있다고 하셨습니다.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갔는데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 빛 짐승을 탔더라. 아멘. 이것은 로마 교회의 현 주소를 말하는 것입니다. 광야란 곧 사막이며 그곳은 물이 없으므로 생명이 없는 곳입니다. 여기서 광야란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가는 곳으로서 가인과 이스마엘과 에서와 같은 자들의 거주지였습니다. 로마 교회가 있는 곳이 바로 하나님을 떠나 생명이 없는 곳이며 그러므로 로마 교회 안에는 생명도 하나님도 없다는 것입니다. 둘째, 로마 교회는 적그리스도를 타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 빛 짐승을 탔더라. 아멘. 이것은 종교적 바벨론인 로마 교회와 정치적 바벨론인 로마 제국의 연합을 말하며 주님께서 보시기에는 그것이 영적 간음인 것입니다. 곧 등장할 적그리스도의 로마 제국은 로마 교회와 하나가 되어 역사할 것이며 이 둘이 합쳤을 때 사탄의 극대화된 왕국인 큰성 바벨론이 되는 것입니다. 이외에도 로마 교회는 구 절에서 일곱 산을 타고 앉아있으며 일 절과 십오 절에서는 많은 물 위에 앉아있다고 하셨습니다.
당신의 눈이 할례를 받고 영안이 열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셋째, 로마 교회는 손에 금잔을 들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로마 교회의 미사 때 사제들이 들고 있는 금잔을 연상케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금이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신성을 예표합니다. 그러므로 로마 교회가 금잔을 들고 있다는 것은 사람들이 보기에는 로마 교회 안에 하나님께 속한 어떤 것들과 다소의 진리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그 금잔 속에는 가증한 물건과 그녀의 음행의 더러운 것들로 가득 차 있다고 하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로마 교회는 겉보기에는 거룩한 척하지만 실상 그 내부에는 우상들과 이교적 실행들과 추악하고 은밀한 죄들이 넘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대다수의 사람들이 로마 교회를 보고 속아 넘어가고 있을까요? 그것은 그들에게는 금잔만 보였지 그 속에 있는 것들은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런 점에서 로마 교회는 바리새인들과 닮았습니다. 바리새인들도 손에 성경을 들고 있었으며 거룩한 성전에서 매일 제사를 드리고 안식일을 철저히 지키며 십일조도 정확히 드리고 봉사와 구제에 열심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리스도 없이 하나님을 섬기고 생명 없이 모든 것을 행했으므로 마침내 유대교는 죽은 종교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사람의 죽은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아멘. 그러면 우리 기독교는 어떻습니까? 로마 교회와 유대교를 닮아서 오늘날의 기독교 역시 코가 석자나 빠져 있습니다. 초대 교회의 모습은 점차 사라지고 외식주의와 형식주의 또는 물질주의에 젖어서 기독교가 이제는 내리막을 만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천 년 전 유대교에서보다 지금 기독교 안에 바리새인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도다. 아멘. 당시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최고라고 자부했지만 실상 그들은 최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당연히 구원받은 것으로 알고 있었지만 막상은 멸망받고 말았습니다. 오늘날 기독교 내에서도 바리새인들과 같은 불행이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이 천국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거듭난 알곡이 되어야 합니다. 넷째, 로마 교회는 붉은 옷을 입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붉은 옷이란 왕의 복장의 색깔로서 현재 로마 교회에서는 교황과 추기경들이 주로 붉은색 계통의 옷을 입고는 자신들이 왕권과 신권을 가지고 있다고 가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성경학자는 로마에서 볼 수 있는 가장 뚜렷한 것은 붉은색이라고 하였습니다. 계시록에서는 사실 사탄과 적그리스도 역시 붉은색이라고 하였습니다. 바리새인들이 거창한 옷을 입었듯이 로마 교회에서 입고 있는 왕의 복장과 같은 붉은 옷들은 외식주의와 권위주의의 상징물인 것입니다. 속에 그리스도와 성령의 능력이 없는 사람일수록 겉모양만 꾸며대는 것입니다. 다섯째, 로마 교회는 금과 보석과 진주로 치장했다고 하셨습니다. 금과 보석과 진주란 바로 새 예루살렘 성의 주요 건축 재료인 것입니다. 그런데도 큰 성 바벨론에 속한 로마 교회가 금과 보석과 진주로 치장했다는 것은 위장하여 사람들을 속이는 것이며 겉보기에만 장식으로 달아나온 것이며 금으로 말하면 도금한 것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바벨탑이 돌이 아닌 벽돌로 쌓여진 것과 같은 이치인 것입니다. 한편 로마 교황이 머리에 쓰고 있는 삼중관도 금과 보석과 진주로 장식되었다고 합니다. 이리하여 로마 교회는 거창한 외형으로 사람들을 압도하고 경건한 모양으로 사람들을 미혹시키며 다소의 진리들로 구원을 위장하고 누룩 넣은 교리들로 사람들을 부패시키며 독주 섞은 포도주로 마신 이들을 취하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도 모르고 기독교 내의 어떤 자들은 로마 교회의 여러 가지 것들을 수입해다가 따라함으로써 기독교를 타락 저질화시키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들은 경건의 모양만 있고 경건의 능력은 없는 자들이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아멘. 여섯째, 큰 음녀인 로마 교회의 이마에는 이름이 적혀 있는데 그것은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고 하셨습니다. 실제로 로마 교황이 머리에 쓰고 있는 삼중관의 이마에는 Vicarius Filii Dei라는 글이 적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대리자라는 뜻으로서 과연 가증하고 건방진 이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기독교 내에도 야망에 사로잡혀 자기 얼굴과 이름을 날리기를 좋아하는 자들이 많습니다. 여기서 로마 교회가 하는 일의 특징을 몇 가지 보기로 하겠습니다. 첫째, 로마 교회는 섞어 놓았습니다. 밀가루에 누룩을 섞어 놓고 포도주에 독주를 섞어 넣듯이 로마 교회는 하나님의 진리에 사단적 교리와 행습들을 섞어 놓았습니다. 둘째, 로마 교회는 묶어 놓았습니다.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포로로 잡아 묶어 놓았듯이 로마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묶어놓고 중세 천년간 기독교를 포로로 잡고 있었습니다.
셋째, 로마 교회는 위장하고 치장했습니다. 속에 있는 더럽고 악한 것들을 감추기 위해 겉모양은 값진 것들로 단장함으로써 사람들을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넷째, 로마 교회는 음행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이십구 년 무솔리니와의 협정으로 독립국가가 된 로마 바티칸 공화국은 이제 정치적 종교국가가 되어 온 세계의 정치 위에 영적 간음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섯째, 로마 교회는 하나님의 종들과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을 죽이고 있었습니다. 자칭 기독교라고 주장하는 로마 교회가 거듭난 그리스도인들만 골라서 죽이고 있으므로 그것을 본 사도 요한은 크게 놀라고 기이히 여겼다고 한 것입니다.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디라. 내가 그 여자를 보고 기이히 여기고 크게 기이히 여겼더라. 아멘.